2018학년도 모의고사 40번 문제, 요약 문제 들어가자. 자, 요약 문제를 풀 때는 먼저 이걸 봐야 된다. 이 부분. 사실 수능에서 이 부분만 제대로 봐도 실제적으로 상당히 풀리는 경우가 제법 있었어. 현실적으로는. 자, 일단 이 부분 해석이 좀 잘 안 되면 많이 어려움을 겪는 거야. 자, 일단 이 부분을 해석해 봅시다. 자, 초점을 맞추는 것. 어디에? 바로 온라인 상호작용에. 누구와? 바로 사람들과. 어떤 사람들? Who are engaged, 관여하는. 바로 똑같은 전문 분야에 관여하는 그런 사람들과 온라인 상호작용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자, 뭐 할 수 있다? 잠재적인 정보의 원천을 blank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덜 가능하게 만듭니다. 이거는 가목직목이지. 뭐를 덜 가능하게 만들어? 자, 뭐다? 얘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다. 얘는 직접 목적어고. 자, 그래서 blank한 발견이 일어나는 것을 덜 가능하게 만듭니다. 자, 우리가 사실 이것만 제대로 해석을 해도 충분히 답을 유추할 수 있어. 그러니까 똑같은 분야에 있는 사람들하고 온라인으로 접촉하는 것이 어떤 잠재적인 정보의 원천을 야, 장려하겠니? 아니면 막겠니? 그지? 그리고 그렇게 통해가지고 자, 뭐다? blank한 발견을 일어나게 하는 것을 가능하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야. 자, 이 부분만 해도 이제 눈치로 대강 깔 수는 있는데 그렇더라도 우리가 내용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지? 자, 그리고 이걸 좀 읽다 보면 문장 구조는 좀 이렇게 긴 것 같고 그래. 하지만 내용은 별로 어렵지가 않으니까 일단 한번 따라가 보자. 자, 시간. 자, 동사가 어디 있니? 쭉쭉쭉쭉 보니까 여기 이제 전명구 있고 다시 이거 전명구가 있네. 오케이. 그래서 동사가 바로 lives가 되는 거야. 자, 해석을 해보자. 보내어진 시간이야. 어디서? 온라인 상호작용에서 누구와의? 바로 자기 자신의 미리 선택된 공동체 멤버와의 온라인 상호작용에 소비된 그 시간은, 자, 이게 바로 밑에서 했잖아. 밑에서 했잖아. 지금 그지? 똑같은 전문화된 분야에 관여하는 사람들. 바로 이 얘기지. 이거는 less time. 더 적은 시간을 남깁니다. 뭐에? 이용 가능한. 뭐에 이용 가능한? 실제적인 만남에 이용 가능한. 누구와의? 아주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에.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니? 자, 이렇게 전문화된 자기 동종 분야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니까 당연히 시간이 없지. 누구를 만날? 그 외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시간이 없잖아. 그지? 뭐 이건 당연한 얘기다. 그러면서 그거에 예시가 들어간다. 예를 들어, 만약 그 물리학자가, 자, 우리가 if절 안에 be to가 오면 의도지, 뭐뭐 하려 한다면. 그러니까, 초점을 맞추려 한다면, 집중하려 한다면, 어디에? 바로 이메일과 전자예고. 그러니까 전자요약본 같은 거야. 요약본을 교환하는데, 누구랑? 다른 물리학자랑. 어디 있는? 전 세계의.
근데 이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야? 바로 똑같은 전문 어떤 분야, 주제 분야에서 일하는 이런 사람들과 자, 뭐 하려고? 자, 그 이메일과 전자 예고를 교환하는데 집중하려 한다면, 자, 이 구절이 여기까지 갔네. 바로 이 앞에 이거의 구체적인 예시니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그들은 likely devote less time, 더 적은 시간을 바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덜 수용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에? 바로 새로운 방식에. 어떤 방식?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에. 그러니까 새로운 방식을 덜 받아들일 것 같다. 이 얘기야. 아까 이 얘기가 무슨 얘기야? 자, 뭐야? 다양한 사람들과 만날 시간이 없다. 이 뜻이잖아. 그지? 자, 그래서 자, facilitating 이건 동명사네. 어디까지 가겠니? 동사 앞에까지 가야 되겠지? 어이쿠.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네. 그러니까 어떤 자발적인 건설을 촉진시키는 것은 어떤 자발적 건설? 바로 매우 동종의 사회적 네트워크, 그 과학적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의 동종의 사회적 네트워크의 어떤 자발적 건설을 촉진시키는 것은, 자, 말이 조금 어려운데 얘기가 무슨 얘기니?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동종업계의 사람들과의 만남을 촉진시키는 것은 그러므로 뭐 한다? 허락합니다. 그 개인들이 거르도록, 뭐를? 잠재적으로 넘쳐나는 어떤 정보의 흐름을 거르도록 허락합니다. 왜? 만나는 게 거기에 그 동종업계의, 그러니까 자기 전문 분야에만 집중하니까 다른 정보들은 당연히 자동적으로 거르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거르게 된다 이 얘기야. 근데 그러나 그 결과는 maybe the tendency, 경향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경향? over filtering. 그것을 과도하게 거르는 경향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문제점이라는 거지. 따라서 뭐 하면서? 바로 따라서 eliminating, 바로 지식의 다양성을 제거하면서, 어떤 지식? 순환하는, 또 돌아다니는 그 지식의 다양성을 제한하면서, 제거하면서, 그리고 이건 병렬이다. 그리고 또 뭐 하면서? 바로 그 빈도를 줄이면서, 어떤 빈도? 아주 급진적으로 새로운 아이디어의 빈도를 줄이면서. 자, 이 얘기가 그 얘기지. 그지? 동종업계의 사람들하고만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자, 뭐다? 다양성이 부족하게 된다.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날 기회가 적어지게 된다. 이 얘기지. 자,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심지어 여행, 어디로 여행? 실제 도서관 그 서가를 통한 그 여행은 can be more fruitful. 훨씬 더 열매가 풍부할 수 있습니다. 뭐보다? 여행보다. 뭐를 통한 여행? 오늘날에 아주 배포되어진 가상의 문서 저장소를 통한 여행보다. 이건 뭐 바로 우리 인터넷을 통한 뭐 이런 거를 가리키겠지? 자, 왜냐하면 그것이 어려워 보이기 때문입니다. 가주어 진주어네 뭐 하는 것이? 바로 이용 가능한 검색 엔진을 찾는 것이 어려워 보이기 때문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emulate, 따라하기 위해서. 뭐를?
효율적으로 어떤 섞여진 것을 따라하는 거래. 뭘 섞여졌니? 바로 예측할 수 있고 놀라운 발견들의 어떤 혼합을 따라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렇게 예측할 수 있고 놀라운 그런 발견들은 전형적으로 뭐야? 비롯된대. 뭐로부터? 바로 물리적인 어떤 선반 검색으로부터. 뭐에? 광범위한 도서관 그 도서의 그 수집 목록의 수집 도서로부터 수집 도서의 어떤 물리적인 선반의 탐색으로부터 비롯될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예측 가능하고 그리고 놀라운 그런 발견의 혼합을 따라하기 위해서, 자, 뭐야? 그 이용 가능한 가상의 엔진을 사용하는 것이 어려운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아유, 말이 좀 어려운데 사실 문제 푸는 거는 위에서 다 끝났지. 문제 푸는 거는 위에서 게임 끝났어. 자, 밑에 얘기는 이건 구체적인 그냥 specific한 이제 정보가 그냥 주어진 거야. 쉽게 얘기해서 도서관을 여행을 하다가 더 열매가 풍부할 수 있다. 여기서 이제 도서관을 여행한다라는 거를 우리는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돼. 도서관을 여행하는 게 뭐야? 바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거야, 이게. 그지? 도서관을 여행하는 게. 그러면서 오늘날의 그 배포된 가상의 어떤 아치브보다도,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봤을 때 꼭 직접적으로 연관되지는 않지만 우리가 그 어떤 동종업계 이쪽으로 또 볼 수도 있겠지. 어쨌든 사실 밑부분에서는 이거는 사실 괜히 밑에 읽다가 너희들 헷갈리게 하는 거고, 사실 답은 여기서 다 나왔잖아. 그지? 아까 여기서 나왔어. 동종업계의 사람들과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자, 어떤 아주 정보에 넘쳐나는 흐름을 걸르게 되는데 그거를 너무 과도하게 걸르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식의 다양성을 제거하고 또 뭐한다? 아주 급진적인 새로운 아이디어의 빈도를 줄인다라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겠니? 자, 그 똑같은 전문 분야에 관여하는 사람들과의 온라인 바로 인터랙션, 상호작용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뭐 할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제한할 수 있다. 그 정보를. 그리고 따라서 뭐 할 수 있다? 자, 어떤 기대치 못한, 그러니까 놀라운 아주 급진적인 기대치 못한 어떤 발견들이 일어나는 것을. 그래서 이건 뭐 답이 1번 되겠네. 그리고 여기 온라인 인터랙션이라고 했네. 그래서 여기서 아까 지금 내가 이 색깔을 똑같이 해서 그런데, 지금, 그러니까 우리 도서관 있지? 이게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다. 그러면 그 아까 온라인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그 배포된 가상의 이제 저장소, 이게 이제 온라인을 뜻하는 거겠지. 그지? 온라인의 그 똑같은 전문화된 분야, 이 사람들이 이제 대표하고 있다고 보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대조가 돼 있다는 거, 그거를 좀 명심하면서 항상 대립상이 나오면 대립상을 딱 구별해서 너희들이 이 글을 읽어가면 좀 더 주제가 명확하게 보일 수 있을 거다. 알겠지? 자, 그래서 답은 1번이었다. 자, 수고했습니다.